자, 이제 별의 특성하고 관련된 내용들이 이제 나오지. 이제 분광 관측, 별의 물리량. 그러니까 별에 직접 못 가잖아, 우리가. 그치? 별에 못 가니까 빛으로 볼 수밖에 없는 거야, 별들을 파악을 할 때. 그래서 이렇게 여러 과학자들이 되게 흡수선이라던가 뭐 이런 것들을 되게 오랫동안 연구를 했어. 그런 히스토리가 좀 나오고, 기본적으로 이제 스펙트럼의 종류가 세 가지, 그치? 연속 스펙트럼, 흡수 스펙트럼, 방출 스펙트럼, 이렇게 세 가지가 기본적으로 존재하지. 너무 힘들네. 그래서 얘네들을 너무 두꺼운가? 이런 애들이 아무튼 있다. 그치? 이런 애들이 있는데, 그러니까 뭐 말 그대로 이제 햇빛이나 이런 것처럼 빨주노초 파남보 다 있는 거, 무지개, 그치? 이게 이제 연속이고, 여기서 이제 몇 개가 빠지는 게 흡수 스펙트럼, 이빨이 빠진 거지. 방출 스펙트럼 반대로 방출선만 몇 개 있는 이런 경우를 보통 얘기를 해. 그래서 그림 보면은 이렇게 알겠지만 그냥 프리즘으로 그냥 가까이 그냥 이렇게 통과를 하는 이런 게 이제 연속 스펙트럼이고, 이제 저온의 기체가 자기가 좋아하는 그 파장들을 빼먹으면 이렇게 이제 이빨이 몇 개 빠진 흡수 스펙트럼 형태로 나와. 그리고 이제 고온의 기체인 경우에는 이 에너지를 방출하니까 자기가 가지고 있던 에너지만 토해내겠지. 그렇게 되면은 이렇게 이빨 몇 개만 있는 방출 스펙트럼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이게 왜 쓰이느냐? 바로 별의 대기들이 이런 기체로 돼 있다는 거지. 그래서 그 기체 성분이 어떻게 돼 있는지 알고 싶어서 이걸 일단 먼저 얘기해 주는 거고, 이제 별의 표면 온도하고 얘네들의 이제 그 색깔, 우리가 보기에는 색깔이지 파장이, 이제 그게 이제 어떤 관계가 있는지에 대해서 이제 소개한 내용이 나오는데, 뭐 black body라고 흑체라는 애가 있어. 그러니까 이런 흑체들은 모든 에너지를 이제 흡수를 하고 모두 방출하는 그런 물질을 우리가 흑체라고 하는데, 얘네들의 이제 플랑크 곡선은 세기를 나타내는데, 여기서 이제 빈의 법칙은 뭐를 보느냐면 이거를 보는 거야. 뭐를 보냐면 얘네들의 맥시멈이 되는 꼭지점을 좀 보는 거지. 맥시멈이 되는 꼭지점. 여기 있는 꼭지점, 여기 있는 꼭지점, 여기 있는 꼭지점, 여기 있는 이런 꼭지점을 연결을 하면 무슨 그래프가 되냐면 이렇게 반비례 그래프가 나오지. 반비례 그래프. 그러니까 온도하고 얘네들이 내놓는 파장, lambda max라고 하는데, lambda max 값하고 온도가 서로 반비례한다. 이게 바로 빈의 법칙이라고 얘기하지. 빈의 권위 법칙, 빈의 법칙. 빈의 권위 법칙이라고 얘기를 하고, 이런 애들을 우리가 얘기하는 거, 플랑크 곡선은 뭐를 얘기하는 거냐면 여기 있는 이, 그치? 상대적인 복사선의 세기, 이 곡선을 그냥 플랑크 곡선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그치? 빈의 법칙은 그 플랑크 곡선에 있는 lambda max 값을 연결한 이제 그 온도하고 절대, 여기선 절대 온도지. 절대 온도하고 이제 최대 파장, 그러니까 람다 max 값하고의 이제 그 관계를 얘기를 한 거고. 프랑크 곡선은 여기서 초록색, 그치? 색깔로 굳이 얘기하자면 얘는 파란색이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치? 그래서 넘어갈게. 근데 이게 이제 뭐 때문에 이런 거를 하는 거냐 이렇게 얘기를 하면 그 이제 색지수라는 개념이 나와. 색지수. 그러니까 표면 온도를 이제 나타내는 정도를 얘기를 하는데, 이게 예전에는 이거를 절명 쓸 때는 이제 뭐 안시 등급하고 사진 등급, 요 등급 차를 이용을 해서 예전에는 썼어. 근데 그 안시 등급이 그냥 눈으로 본다는 뜻이거든. 그러니까 사진 등급은 사진을 찍어서 한다는 거야. 뭐 그러면 뭐 후지 카메라로 하는지 뭐 캐논으로 할 건지 뭐 그런 거에 따라 또 다를 거 아니야. 그러니까 눈으로 보는 것도 어떤 객관적인 지표가 되기 어렵고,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필터를 사용을 하기 시작을 해서 객관적인 데이터. 그래서 색깔별로 그 밝기의 등급을 나타내는 거지. 근데 여기서 좀 조심해야 해야 되는 게 뭐냐면, 우리가 1등급하고 2등급, 3등급 있으면 우리 보통 뭐라고 해? 1등급이 3등급보다 높다라는 표현 쓰잖아. 그치? 성적을 할 때. 근데 여기 이 지구과학에서는 1등급이 3등급보다 작다라는 표현을 써. 그래서 이 말이 되게 헷갈려 해, 애들이 실제로. 높다라는 표현을 안 쓰고 왜 그런지 모르겠어. 근데 작다라는 표현을 써. 그래서 등급이 작은 애가 밝어. <laughs> 등급이 작은 애가 밝어. 알았지? 이게 이제 기본적으로 밝은 애가 등급이 높다 하면은 되게 자연스러운데 등급이 작다라는 표현을 쓴다는 거지. 그래서 그거를 좀 잘 보시면은 되겠어. 그래서 보면은 여기 이제 그 U, B, V 이 세 가지가 나오는데 얘네들이 이제 필터 이름이야. U, B, V 이런 애들이 이제 필터 이름인데 ultraviolet 자외선 필터지. 그다음 블루 파란색 필터, 비주얼 그러니까 사람 눈하고 똑같은 노란색 계열의 이제 필터를 쓰는 거지. 그래서 얘네들이 이제 통과하는 뭐 파장 몇 마이크로미터 유로 0.36 이런 거는 몰라도 되고, 여기 비마브 값, B-V 값, 이거를 우리가 이제 색지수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값이 별의 표면 온도가 높을수록 작아진다는 거지. 그리고 별의 표면 온도가 낮을수록 커진다는 거야. 그러니까 높을수록 작아진다는 게 이게 음수값이 된다는 뜻이야, 사실은. 그래서 고온의 별인 경우 이제 푸른색 계열인 별들은 이제 마이너스 값을 갖고, 그리고 이제 붉은색 계열인 애들은 이제 플러스 값을 가져. 그러니까 이게 좀 느낌이 안 오지. 원래는 고온이면은 플러스고 저온이면 마이너스, 너무 우리 인식이랑 너무 자연스러운데, 이제 고온이 마이너스고 <laughs> 그 저온이 플러스야. 그래서 이게 좀 잘 그래. 이게 왜 그런가에 대해서는 이제 좀 봐봐. 그림을 보면 이제 파란색 별에 고온별이지, 파란색 별이면, 그치? 고온의 별인데 이거 크게 보자.
고온의 별인데 얘가 B가 비주얼보다 더 밝지. 지금 보면 더 밝어. 그러니까 등급이 작어. 얘가 뭐 1등급이라고 쳐봐. 그럼 비주얼로 봤을 때는 얘가 좀 덜 밝으니까 2등급 정도 된다고 쳐. 그럼 비마부니까 둘이 빼겠지. 둘이 빼면은 음수가 나온다 이거야. 음수가. 그치? 음수가 나오니까 색지수가 음수니까 고온이라는 거지. 네? 그래서 이제 고온, 그러니까 뭐 나는 이렇게 외워. 고온이면은 푸른색 별, 그치? 고파, 그치? 그리고 비마부 값은 색지수는 마이너스. 좀 공서양속에 반할 수도 있는데, 뭐 아무튼 생마 고파. <laughs> 뭐 아무튼 얘네들이 이제 파란색이 이렇게 된다라는 거를 좀 잘 기억을 해주셔. 그러니까 반대로 생각을 하면 붉은색 별을 여기 좀 소개를 해보자. 여기 보면 혼자 보면 좀 헷갈릴 수 있어. 붉은색 별이면 이렇게 나오잖아, 커브가. 그러면은 비주얼이 좀 더 밝게 나와. 비주얼이 밝게 나오면 뭐 예를 들어서 얘가 1등급이라고 얘기를 하면 여기 blue light filter를 통과할 때는 얘가 어둡게 보이니까 한 2등급이 나오겠지. 그러면은 비마부니까 B에서 B를 빼면은 어떻게 돼? 0보다 크지. 그치? 그러니까 아이고 0보다 크지. 그러니까 플러스가 된다는 거지. 그치? 아까 여기 마이너스 써야 되는데 미안해. 헷갈리게 해서. 여기 마이너스 써야지. 그치? 여기 마이너스. 그래서 푸른색은 마이너스, 그래 붉은색이 플러스, 이런 관계가 성립이 된다는 거야. 그래서 이게 상당히 헷갈린다는 거지, 색지수 값이. 그래서 색지수 값을 잘, 사실 천천히 생각해 보면 아무것도 아닌데 인식이 막 되게 헷갈려. 작다가 밝다라는 거랑 연결이 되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그거에 이제 예들로, 비례 법칙의 예로 탐구절이가 나와. 요거까지 보기는 좀 시간이 모자르니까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분광형하고 이제 표면 온도하고의 관계가 나온, 이게 나오지. 그래서 분광형에 이제 외워야 되는 게 하나 나오죠. 되게 유명한 O, B, A, F, G, K, M. 요거 외워야 돼. 뭐 보통 선생님들은 O, be a fine girl, kiss me 뭐 이렇게 암기시키는 뭐 그런 내용인데, 아무튼 O가 제일 밝은 거야. 얘가 이제 제일 밝은 거고, 이쪽이 이제 푸른색 계열이겠지. 그리고 M 쪽이 붉은색 계열이 되겠어. 색깔을 입히자면 뭐 이렇게 되는 거지. M 쪽이 어렵나. 저게 더 편한데. M 쪽이 이렇게 된다는 거지. 그 다음에 이쪽이 이제 푸른색 별이 된다. 자, 아무래도 저걸 쓰는 게 좋겠다. 잠깐, 이것도 뜨나? 이게 좀 표시하기가 좀 더 편해서 선생님 이거 이 프로그램을 쓰도록 할게. 다시.
자, 그래서 여기에 있는 Oh Be a Fine Girl Kiss Me 여기를 이제 보자면, 그치? 여기를 보자면 색깔이 이제 이쪽이 이제 붉은색 계열이 되고 이쪽이 어떻게 된다? 푸른색 계열이 된다. 네, 가운데 있는 애들이 이제 노란색이나 이런 색깔, 그치? 이런 색깔로 된다라는 걸 외워야 되고, 그리고 여기서 이제 또 봐야 될 거는 여기에 이제 기억을 해야 될 게 몇 개 있는데, 이제 고온의 별들이 이제 헬륨이라던가 뭐 이런 애들이랑 좀 관련이 많아, 그치? 헬륨이라던가 이런 애들이 많고, 태양이랑 관련 애들도 잘 기억을 해야 되는데, 태양이 어디 있냐면 여기 G2 이 정도 있어. G2. G2 정도에 있는데 태양에서 제일 많이 나오는 게 누구지? 지금 딱 보면 칼슘 2지, 거의. 칼슘 2, 칼슘 오렌지, 불꽃 반응색이랑 똑같지. 그래서 요 색깔이 이제 태양이 오렌지로 보이는 이유가 이런 거고, 또 하나 숫자를 외워야 되는 게 여기 만도. 만도가 A0야. 그러니까 만 켈빈이 되면은 A0에 해당하는 거. 그러니까 이게 분광형 이렇게 나누는데, 이게 Oh Be a Fine Girl Kiss Me 거기 안에도 나오고, 거기 안에서도 A 안에서도 A0부터 A10까지 있어. A10까지. 그래서 제로가 제일 고온이고 10이 제일 저온이야. 그 안에서는. 보통 이제 백색인 애들이 보통 이제 A라고 쓰는데, 이거 순서대로 색깔이 그냥 배치가 돼 있어. 실제로 해보면 뭐 이런 거지. 여기 나오지. 여기가 파란색, 청색이지. 청색. 여기가 흰색, 여기가 노란색, 여기가 붉은색이야. 그리고 그 사이사이는 섞인 색깔을 쓰면 돼. 그치? 외울만 하지? 그치? 근데 지금 뭐를 외우라고 했냐면 선생님이 A0가 뭐다? 백색인데 이게 만도라는 거야. 만도. 그리고 또 하나가 외워야 되는 게 이제 G2. 태양인데 얘가 5800 켈빈. 요거는 외워야 돼. 요거를 알아야지 문제를 풀기 때문에 요거는 암기하셔야 돼. 그래서 보면은 이제 온도별로 흡수선에 그 잘 나오는 이제 그 아이들이 좀 있지. 근데 대체적으로 보면 고온인 애들이 이제 헬륨 계열이 좀 많고, 저온인 애들이 이제 금속 계열이 좀 많아 보면, 그치? 그런 경향성을 좀 보면 되겠어. 이거를 전부 다 뭐 암기할 필요는 없고, 태양 거는 외워야 돼. 근데 태양 거는. 그래서 이런 흡수선이 나온다. 그리고 나서 이제 또 소개하는 물리량 하나가 슈테판 볼츠만 법칙이라고 해서 E는 시그마 T 4승이라는 그 공식이 나와. 그러니까 절대 온도의 4배의 에너지를 토해낸다는 거지, 별들이. 근데 여기서의 이 값을 잘 봐야 되는데, 이 값을 단위 시간에는 당연한데 또 뭐가 있지? 단위 면적당이야. 그치? 단위 면적당이니까 애들이 얘네들 어떻게 생겼니? 다 구잖아. 구의 표면적 공식 어떻게 돼?
그치, 4파이 r 제곱을 곱해야 돼. 그치? 그래서 별의 광도 L은 다음 페이지에 보면 L은 4파이 r 제곱 시그마 t 4승 이렇게 나오는 거지. 이 표면적을 곱해야지 광도가 된다는 거야, 기본적으로. 근데 우리가 이걸 계산을 할 때 뭐 3.14, 159 이런 거 넣으면 너무 괴롭잖아. 그치? 그러니까 대략적인 관계만 알면 되는데 특히 뭐하고의 관계, 반지름하고의 관계를 잘 알아두셔야 돼. 이제 광도는 기본적으로 뭐랑 관련이 있냐면 온도랑 관련이 있고 또 반지름이랑 관련이 있어. 그러니까 온도랑 관련이 있다는 거는 이제 고온인 별이 광도가 좀 크다는 거지. 같은 조건이라면 푸른색 별이 더 크다는 얘기야, 광도가. 근데 반지름도 영향이 있다는 거지. 형광등을 하나 킨 거보다는 두 개 킨 게 더 밝잖아. 그치? 그러니까 크기도 역시 영향을 준다라는 거. 그래서 R값하고 관련해서 R은 T제곱분의 루트 1. 사실 이게 더 많이 쓰이기는 해. 문제풀이용으로는. 근데 뭐 기억이 안 나면 유도해야지 뭐. 근데 외울만 하잖아. 그치? 그래서 요 공식은 정말 잘 알아야 되고, 그 다음에 나오는 게 이제 등급하고 광도와의 관계인데, 결국에는 절대 등급하고 광도와의 관계를 우리가 잘 알아야 돼. 절대 등급이 아니면 비교되는 말이 있겠지. 겉보기 등급. 그냥 우리가 이제 눈으로 봤을 때 얼마나 밝느냐, 이제 그거를 우리가 이제 겉보기 등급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아, 그럼 좀 객관적이지 않지. 어떤 별은 뭐 가까운데, 그치? 별로 안 밝은데 가까워서 밝은 별이 하나 있지. 태양. 그치? 근데 어떤 별은 겁나 밝은데 너무 멀어가지고 별로 안 밝게 보이는 별도 있단 말이야. 그러면 그거를 조율을 해야 되니까 어떻게 하냐면 일정한 거리에 있는 거 밝기를 하자 해서 정한 게 절대 등급이야. 절대 등급. 그래서 절대 등급은 10파섹이라는 거리를 기준으로 해서 10파섹의 모든 별들을 놔뒀다고 하고 거기서 밝기를 정한 거야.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되게 객관적인 밝기를 댈 수 있는 그런 거겠지. 물론 이제 뭐 파섹이 뭐냐 이렇게 들어가면은 좀 어려운데, 아무튼 우리가 직접 잴 수 없기 때문에 각도로 재, 각도로. 각도로 거리를 재는 방법이 있어. 근데 그거에 이제 뭐 0.1초가 나왔을 때 그거의 역수를 우리가 뭐 파섹이라고 해서 사용을 해. 그걸 10파섹이라고 하는데, 아무튼 10파섹에 놔뒀을 때 밝기, 이걸 절대 등급이라고 하고, 절대 등급하고 광도는 여기서 보는 거와 같이 이런 로그 스케일의 관계가 있어. 그래서 우리가 보통 어떻게 알고 있니? 절대 등급이 5등급 차이가 나면 광도는 몇 배 차이가 난다?
100배 차이.
100배 차이가 난다. 이거를 기억을 해야지. 10등급 차이가 나면은 몇 배 차이가 난다?
10,000배.
10,000배 차이가 난다. 요거를 잘 기억을 해야 돼. 근데 보통 지구과학이 수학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이 공식을 쓰기는 안 줘, 잘. 거의 다 그냥 보통 5배나 10배 이렇게 내는데, 사설 모의고사 <laughs> 같은 경우는 이제 메롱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요 공식도 기억을 해두면 사설 풀 때는 좀 도움이 될 거야. 그래서 이렇게 소개만 좀 일단 하는 걸로 할게. 뒤에 볼 게 또 많기 때문에.
그 다음에 소개하는 게 뭐냐면 이제 광도 계급이야. 광도 계급. 그러니까 이런 이제 분광형이 가지는 별들의 이제 스펙트럼 이런 것뿐만 아니라 이제 표면 온도나 이런 거를 같이 해서 이 광도 계급을 써서 이제 뭐를 알 수 있냐면 별의 종류랑 직접적인 관련이 돼 있는 어떤 숫자를 찾고 싶은 거였지. 그래서 반지름을 여기다가 표면 온도하고 반지름을 모두 반영한, 그치? 광도하고 관련된 그런 것들의 이제 규칙을 찾아서 광도 계급이라는 걸 만들었어. 근데 광도 계급은 뭐 물론 내용을 잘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여기 오른쪽에 있는 요 표를 좀 잘 기억을 해야 돼. 뭐를 잘 기억해야 되냐면 이 5가 주계열성이라는 거, 요거, 그치? 5가 주계열성인 거. 그 다음에 1들이 초거성이라는 거, 그치? 이게 이제 홀수만 암기해. 그러면 한 그 나머지는 그 중간쯤에 있겠지 생각하면 되잖아, 그치? 그래서 거성이 3, 백색왜성이 7. 요렇게 얘네들 요 숫자 광도 계급을 보면 얘가 주계열성인지 알 수가 있다라는 거지, 그치? 그래서 광도 계급이 이제 그런 거를 알려준다. 그래서 그 HR도를 표시를 해서 보면 주계열성 라인이 이제 가운데 이렇게 보이지. 보면 주계열성 라인, 메인스트림, 요 친구도 여기 보이지, 가운데. 얘네들이 이제 주계열성이고 태양은 이제 G2니까 뭐 어디쯤 있겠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하면은 좋겠지. 여기쯤 있겠다, 뭐 이렇게 해가지고 생각을 하면은 된다. 그 다음에 볼게. 이제 별의 물리량을 나타내는 것 중에, 그치, HR도라고 해가지고 이제 뭐 러셀이라는 사람하고 헤르츠라는 사람이 이제 만든 이제 그림인데, 얘네들을 이제 절대 등급하고 이제 표면 온도, 혹은 이제 표면 온도가 결국 분광형을 이제 나타내는 거니까. 그러니까 절대 등급은 뭐랑 관련이 있는 거냐면 광도랑 관련이 있는 거지, 광도랑. 그치? 그 다음에 이제 여기 표면 온도는 분광형이랑 관련이 있는 거야. 분광형. 그러니까 이 광도는 아까 어떻게 됐지, 공식이? 4파이 r 제곱면 시그마 t 4승이니까 반지름하고 t가 모두 관련될 거고, 이 여기에 있는 이 표면 온도는 t에 의해 관련이 있는 그런 친구들이지. 그래서 얘네들의 이제 배치를 보면 메인스트림이 어디 있어? 얘도 가운데 여기 있지? 이렇게 여기 이렇게 이게 이제 주계열성, 그치? 그 다음에 이제 이쪽에 겁나 큰 애들 여기 얘네들 이제 초거성 라인들이고, 그치? 그 다음에 여기는 그냥 적색 거성, 그치? 그 다음에 마지막 하나가 백색 왜성. 그래서 위치를 얼추 알고 있어야 돼. 그래서 위치를 알고 있어야지 우리가 이제 그 문제를 푸니까, 특히나 문제에서 주계열성이라고 만약에 나왔다, 그치? 그럼 주계열성은 광도가 크면 질량도 크고 반지름도 크고 표면 온도 높고 수명은 짧고, 수명만 반대지, 그치?
짧고 굵게 사는 거지, 얘네들, 그지? 그래서 그런 경향성이 있다라는 거 정도. 사실은 이제 나머지 뭐 백색 왜성 나머지들은 뭐 별의 일생의 10%도 안 되는 것들이지 대부분 다 주계열성에서 보내다가 얘네들이 이렇게 변하게 된다, 그런 내용이고, 그 HR2의 이제 실제 문제에서는 이런 등급이나 분광형을 주고서 해석을 하는 문제들이 실제로 많이 나와. 이거는 이제 문제를 풀어봐야 아는 거라서 일단 별의 진화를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쭉 훑어보도록 할게. 아, 그렇구나. 배터리가 없구나.